지덥 지난 이야기. 고쿠자가 삭제된 지 하루 만에 새로운 캐릭터가 복사된 지덥. 이후 자원을 캐러 이동하던 도중 수상한 마나가르마를 발견한다. 그런데 그 밑에 주인이 기절해 있어 시체를 확인하는데
십팔, 십육 좀 많아 있다. 뺐어.
날아오르라.
아르젠, 아르젠 넣어줄게.
와, 사백오십일 마나. 와,
이거 교배하면 대박인데? 한번 꺼내보기 가능?
저 마나 죽인다. 응. 아, 튕겼다 씨. 그냥 가자. Who's on the mana 이런다 누가. <laughs> 넘어가. 마나 한번 꺼내볼게. 나와봐. 어, 뭐야. Fail to spawn? 위에서 꺼내볼까? 처음 보는 메시지가 뜨는데?
아, 씨발, 날아가는 거 아니야, 또?
자, 나와라. 뭐야?
응? 야,
Fail to spawn이 뭐야? 저 내려가자.
이상한 만나러 오기.
바로 밑에. 전에 일평집 있던데 아래층.
안 돼.
뭐야?
뭐야?
아! 뭐 레벨이 사백오십인가 너무 많아 안 꺼내진다 그러지 않았냐? 나 그거 오사삼 한 번만 갔다 와볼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 녀석의 고향에서 한번 꺼내보자. 과연! 아, 지랄해도 안 된다. 자, 애들 생고기가 다 떨어져서 생고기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있죠 여기? 안에 뭐 있는 거 아니겠지, 템? 어, 뭐야, 죽었어. 빨리 보고 튀자. 뭐야, 오! 대가 눈을 빼면 앉아. 나이스. 튀어. 오, 아르젠탄 사람. 맹섭이. 사스 부족.
또 한국인이야?
음, 도망간다.
도망간다. 불이, 불이 나게 도망간다. 오지 말라고 번개 한번 쏴야겠다. 번개 한번 대충 쏘니까 불이 나게 도망가네. 다가오다가. 한국인 아니었으면 바로 죽였을 텐데.
뭐 오늘 하루 종일 꺼내놨는데 씨발 구 점 삼 퍼야.
어, 깜짝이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은 무사히 있었습니다. 털리지 않고. 아르제는 성숙기 거의 다 자랐어요. 성숙기, 그리고 올빼미도 거의 다 자랐고, 체력의 금공종자 먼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음, 얘도 많이 자랐습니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커? 일단은 큰 놈들은 위에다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옳지. 암컷 금공종자 두 마리에 체력종자 한 마리. 얘는 너무, 너무 큰데? 너네 때문에 렉스들 자리가 없다. 집을 좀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 한번 확장해보자. 처음에는 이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오케이, 이런 완성. 한 칸 더 확장했습니다. 바깥으로. 당연히 포탑도 좀 더 바깥쪽으로. 집이 한층 넓어졌습니다. 퐁! 나이스. 각인 이십 퍼센트 뭐야? 브리딩 이벤트야? 아, 어쩐지 성장이 빠른 것 같다 했어. 자, 얼마 없는 브리딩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럴 때 애들을 바짝 키워야 됩니다. 자, 그리고 형이 원수가 다 자랐다고 하는데 한번 원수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원수! 와우, 성체가 되었어. 원수 레벨이 왜 이렇게 낮아? 암컷을 꺼낼 석재 절벽 토대를 깔아보자.
아싸리 개이독투.
자, 현재 지도를 보면 엄청나게 많은 표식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발게로에 사람이 살만한 동굴이나 이런 곳들을 찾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발게로뿐만 아니라 라그나로크, 더센터도 이렇게 사전에 조사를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이 표시된 곳들을 수색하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발게로 오칠팔 서버로 넘어왔고, 이 중에 어떤 곳에 사람들이 꽁꽁 숨어 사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포탑이 깔려있는 중산층이 사는 집, 제발 그런 곳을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가자! 일단 이 삼십사에 오십일 용암동굴 먼저 가보자. 아, 여기 찾았다, 하나. 오케이. 아, 뭐야? 등반용 게임 왜 가져와서? 혹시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 자, 동굴 입장 합니다. 오, 오, 소리 봐봐. 뭐 박쥐 같은 거 없겠지? 있게 생겼어, 뭐 박쥐. 오, 뭐야, 저 유물 있다. 유물. 와. <gasps> 오, 저기 파란 보급 하나 있다. 오, 노란 보급도 있어. 가보자, 과감하게. 오, 존나 존나 빡세네 여기. 아, 여기 글라이더 없으면 절대 못 오는구나. <gasps> 개빡센 데 있네. 오, 씨발. 어, 튕겼다. 용암이 떨어지지 않았겠지? 어, 씨. 저거 먹고 어떻게 올라와? 아, 저 밑에도 뭐 틈새가 있네? 절로 나가는 건가? 저거부터 먹어보자. 자, 일단은 노란색 틸라콜레오 대가. 혹시 모르니까 곡괭이 들고 손에. 어, 뭐야. 어, 씨발. 불 붙었다 몸에. 좆됐다. 어, 씨발 뒤질 뻔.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나가는 길이 아니네? 나의 직감을 믿자.
겨우 나왔네. 이거 내가 등반용 곡괭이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얼떨결에 챙겨가지고 이거 덕에 살았다. 어, 아, 탈출 성공. 아, 빡세다. 이번에는 이십오에 사십일 저 입구 큰 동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긴데, 좋아, 얼음 동굴 가보자. 어, 뭐야, 사람 시체 하나 있어. 레벨 이짜리가 왜 여기 있어? 씨발. 얘 지금 교활함의 유물 하나 들고 있다. 레벨 이짜리가.
우리가 가져가자. 필요하잖아.
거기나 내놔.
필요하잖아, 교활함이.
교활함 필요했나?
어, 우리 필요해.
오케이, 챙겼어 일단. 동굴 더 깊숙이. 오, 금고 뭐야?